뚜. 이 새끼 이제 석공인데 이제 같은 새끼. 아! 멘탈 공격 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아 진짜 씨. 아 진짜 따 따 따 따. 아 진짜. 따. 아 씨발. 아 그냥 개바르는 건데 진짜. 아 진짜 그냥 개바르는 건데 이거. 아 진짜. 아 진짜 그냥 개바르는 건데 이 새끼 진짜로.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아, 그냥 아, 이 그냥 개바르는데 내가 진짜로 킹타워 안 열렸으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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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쳐 그냥 한판 치자. 에휴, 인생이 못 갔다. 뭘 와우야 이 병. 그냥 실수해가지고 쳐진 건데 이 같은 새끼야. 넌 다음에 만나면 인성이 존나 있게. 너 다음에 만나면 인성 존나 있게. 빨리 좀 나오. 다음에 만나면 인성이 존나 해줄게. 이 같은 새끼요. 워터면 육칠 어 육 칠 너 기억해줄게. 이 같은 새끼야. 넌 다음에 어 몇 배로 갚아줄게. 이 씹새끼야. 일부러 안 미는 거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 장애인 새끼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좀 빨리 밀어! 넌, 넌 진짜 어, 넌 진짜 내가 몇 배로 갚아줄게. 같은 새끼야. 어. 넌 오늘 오늘 만나면 진짜 몇 배로 갚아줄게요. 너는 진짜 몇 배로 갚아줄게요. 아 근데 빨리 좀 밀어 좀. 아 좀 밀어라 이 같은 새끼야. 일부러 기각 잡은 다음에 안 쳐밀고 있네 이 같은 새끼. 빨리 밀어. 진짜 없어. 아, 짜, 나 밀어. 씨발. 와, 넌 진짜로 안 되겠다. 너는 진짜 다음에 만나면 진짜 똑같이 해줄게. 이 씹새끼야. 어. 이 새끼 진짜 똑같이 해줄게. 아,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는데 니한테 이... 넌 아니 아무 반응을 안 해주는데 왜 하는 거야? 아니 아무 반응을 안 해주고 있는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따구로 하는 거야? 어, 내가 뭐 이모티콘 있어서 뭐를 했어? 아니 지금 거기다 게임 뭐 내가 들어와 있는지도 모를 거 아니야. 어. 아무 반응을 안 해주고 있는데 씨발년이 왜 왜 안 밀고 있는 거야 이 같은 새끼 이거. 아 씨, 이 새끼 아니야 이거. 뭐하는 새끼야. 어이가 없네. 재밌냐 이 같은 년아? 재밌냐고. 재밌냐고 씨발 혼자서 이모티콘 쓰고 혼자서 땅스페 쓰고 하는 게 재밌냐고. 뭐하는 거야 이게. 어. 뭐하는 새끼야. 인성질을 씨발 누가 이따구로 해. 너는 진짜 안 되겠다 이 새끼. 너는 진짜로 안 되겠다. 얘는 진짜 어, 만나서 이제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어. 만나서 또 하, 좀 씨발 진짜. 액티베이션이 뭐야? 아 좀 씨발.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오케이. 천천히 한번 밀어볼게요. 어, 천천히 밀어볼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상대가 어, 해고운데 쓰겠죠? 해고운데 예측해주고 또 뗐다 빠 아, 앞쪽에 쓰네 그냥. 아, 아 이거 그냥 독 쓰지 말걸. 아 진짜 괜히 꿀값 떠다가 개손해봤네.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미치겠다. 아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일단 막긴 막았는데 이게 막은 게 아니거든요. 아. 이렇게 옆 써주고. 하, 힘들다 힘들어. 어, 힘들어요. 아 힘들다 진짜. 진짜 너무 힘들다. 또 해군데 쓰겠네. 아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아유 진짜. 아유. 어, 야, 좋다 좋다 이거. 아니 이거. 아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씨발 진짜. 아 힘드네 진짜로.
옆쪽이죠? 진짜 힘들네. 어. 맞아줄 거 맞아주고. 한번 세게 밀어야 되는데, 어, 지금 진짜 기이긴 한데, 이거. 어. 이거 진짜 기이긴 해요, 여러분들. 다트고블린, 어? 해본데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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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두수님! 두수님! 아! 어, 어, 근데 그래도, 그래도? 어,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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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한 번. 어? 어? 어, 야, 야, 뭐고, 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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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사, 칠사? 오이씨. 아, 기모띠! 아, 기모띠! 일단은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런 거를 근데 알아도 이게 대처를 할 수가 없어. 그냥 낼 게 없어가지고. 그냥 존나 이러한 현실 너무 불공평한 것 같아. 누구는 딸깍하고 누구는 개고생하고. 이번 턴만 막으면 돼요. 스파키는 이제 스킬로 녹여줄게요. 이거 상대가 날리겠는데 이거? 그쵸? 이거 날릴 것 같아서 일부러 스킬 안 쓴 거고. 이렇게 써주고. 오케이. 그래도 우티비 스러웠죠? 어, 우티비 스러웠고. 여기서 이제 뭐 스킬 미리 써줄게요. 어, 뭐 무조건 나오니까 스킬 바로 써주고. <clears throat> 이거 이제 가드까지 써서 상대 코스트 빼줄게요. 어, 이런 식으로 빼주는 거고. 이렇게 미니언 팩으로 뺐죠? 이러면 개이득이죠? 뚜뚜뚜. 이것만 이제 막으면 되거든요. 이것만 막으면 됩니다. 그냥 독 미리 써주고 바통을 어그로 한번 바꿔주고. 오 쉣. 근데 화살 이렇게 쓰면은 어, 이걸 날려? 아니 씨발! 야야야야야 지켜 지켜 여러분 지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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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공격 하나로 데미 아니 이 공격 하나로 데미지가 뒤집힌 게 말이 돼. 아, 아 안되겠다. 나도 그냥 승부수 띄워야겠다 이거. 이거는 그냥 맞아줄게요. 한 대 맞아주고. 어차피 데미지 맞춰줘도 되니까 맞아주는 거야 일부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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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덤 실, 아, 무덤 실, 아, 무덤 실수. 어, 근데 상관없겠다. 오케이, 녹여주고, 녹여줘, 녹여, 나이스, 나이스.
아, 그래서 오케이. 어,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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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티비 쓸었어요. 이거 무도 한번 들어가지고 독가 써줄게요. 이거는 어 독가 써주고 상대 더 내야죠. 이러면은 더 안 내면은 타워 터지죠? 왜 안 터지죠? 오겠다! 아, 왜 도비야. 어. 킬러 제프, 킬러 제프, 킬러 제프. 이거 상대 로얄 호그면은 상성 좋죠? 어, 로얄 호그면은 상성 좋아요. 이건 이제 무덤까지 들어가 주고요. 바바리안 탱커 너무 좋아요. 이거 로우지진이면은 상성 나쁘지 않습니다. 독가 써주고. 오케이. 두스님이 아초키까지 잘라주면은 너무 고마울 것 같은데요. 아이 까비, 아이 까비, 아이 까비. 어, 근데 약간 위험한데? 예예예예예예 예, 가드 가드 병신. 아씨 아이씨. 아 진짜. 아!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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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는 상성 아닌데 씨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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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난다 진짜. 질 거 아닌데 이거. 아 진짜 질 거 아닌데. 아 진짜 질 거 아닌데 이거. 아, 하나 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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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던져 그냥. 아, 진짜 괜히 기우랑 무슨 돼가지고 내 그 그게 끊겼잖아. 아 이거 진짜 질 거 아닌데 이거. 아, 진짜. 아 씨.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진짜 자이언트 존나 싫어 진짜. 이걸 내가 막을 수 있을까? 이걸 내가 막을 수 있을까요? 아 진짜 짜증나. 어, 아, 바보가 뭔데 이거? 아 다크 프린스. 아 아파. 아 아파. 아 아파. 아 아파. 오케이. 아 이게 망한 게 망한 게 아니거든 이러면. 아, 아 진짜 자이언트 존나 싫다 진짜. 아니 뭐 다크 프린스 그럼 뭐 어떻게 막는데요? 어떻게 막는데? 아 골 때려 진짜.
와, 이 미친 새끼. 와, 이 새끼 뭐야 이거. 어, 근데 이거는 개 thank you인데요. 어, 이거는 상대가 약간 좀 던졌죠? 이거는 상대가 약간 병신짓 됐죠, 이거는. 오케이. 아, 이게 타워 안 맞아요? 아, 이게 타워 안 맞아. 이거는 일단 무덤 들어갈게요. 상대 폭탄면도 없고 코스트 좀 많이 뺐기 때문에 이건 들어가 줄게요. 어. 바통까지 써주고. 아, 바통 쓰지 말걸. 아, 아 바통 쓰지 말걸. 아, 바통 쓰지 말걸. 진짜 쓰지 말걸. 아, 진짜 쓰지 말걸. 왜 썼어 바통? 아, 왜 썼어? 아, 왜 썼어? 두수님? 오케이, nice nice nice. 상대 스킬 날렸어. 상대 와 진짜 나이야. 왜 지- 진짜 나이야. 진짜 나이다. 이러면 상대 스킬 날렸죠. 오케이. 어우, 좆될 뻔. 좆될 뻔. 이번 턴만 이제 막으면 됩니다. 두 개부터는 사실 좀 저한테 좀 유리하긴 해요, 여러분들. 어. 아, 씨발 뭔데 이거. 오케이. 이거 파볼 쓰겠죠, 상대? 파볼 쓰겠죠? 파볼 써도 근데 의미가 없어요, 저거는. 어, 의미 없고. 오케이. 의미 없고. 이것만 이제 막으면 돼요. 오케이. 오, 씨. 와, 뭐야 이거. 야, 뭐야 너. 와, 잠깐만. 와, 이... 야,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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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카, 미미카 가드, 미미카, 아니, 미미카 가드 때려야지. 아, 진짜. 아, 좆같다, 진짜. 씻어주고. 아니, 뭔데? 아니, 아, 그냥 킹타운 노릴 거라. 그래도 우티비 스러웠죠? 어, 그래도 우티비 스러웠어요. 어, 그래도, 어, 그래도 우티비 스러웠어. 야야, 아, 미미카, 아, 미미카, 미미카. 아, 따, 따, 이거 스킬 생각 못했다. 아, 씨발, 진짜. 아, 그냥 킹타운 노릴 거야. 아, 이거 미미카 스킬 생각 못했다. 아, 씨! 아, 아, 아. 그냥 킹타워, 그냥 킹타워 때려. 그냥 킹타워 노려, 씨발. 갈 때까지 가, 어. 폭탄병 둘러서도 그만 쳐주고. 이러면 데미지. 아, 그냥 처음부터 그냥 킹타워 갔어야 되는데. 아, 씨. 괜히 꿀깝 떠다가 수대 맞네. 아, 아, 포커싱을 너무 잘못 잡았다, 이번 판.
안 끝나자, 안 끝나자. 분노 누가, 아씨. 아니 왜 기타로 노렸다가 보내 싸워 놀다 기타로 놀다 못했다 이지랄 왜 한 거야? 아 진짜. 아, 얘 자이언트잖아. 자이언트 벌룬이잖아요. 아, 진짜 족같은 카드 두 개 섞어놨네. 아, 진짜. 아, 개같다. 아, 진짜. 진짜 고통스럽다. 고통스럽네요, 인생이. 진짜 고통스럽네요. 이 얼버 슬래시로 이제 잘라주고. 하... 이 월버 산 거는 크다. 근데 이거 이제 어, 발키리 무덤 들어갈 수 있는데 상대가 이게 미니언 패거리 같은 게 있어서 그냥 무덤 들어갈게요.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상대 덱을 아니까 이제 할 수 있었던 방법이죠. 이러면 내 존나 들어가. 너, 너, 너 지금 화살 없잖아. 너 지금 화살 없잖아. 너 지금 화살 없잖아. 너 지금 화살 없잖아. 어. 너 지금 화살 없잖아. 오케이. 이거 뭐 써도 의미 없죠? 어차피 가드, 가드랑 다 있기 때문에. 오케이. 이건 이제 바통까지 써서 막아주고. 가드 돌려서 막아주고. 아, 바통 쓰지 말 걸 그랬나? 상대가 괜히 스킬 쓸 것 같아가지고 바통까지 썼는데 뭐 상관없겠다. 오케이. 오씨. 따따다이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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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아, 아파. 일 분만 버텨보자. 일 분만 버텨보자. 어. 일 분만 버텨볼게요. 괜히 꼴값 떨지 말고 그냥 어, 수비만 하겠습니다. 이번 판. 어, 괜히 이제 꼴값 떨다가 어, 좆되는 것보다 그냥 안전하게 하는 게 맞아요. 이거 상대 빙결 쓴 거 아님? 야야야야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어. 이거 맞았으면은 진짜 몰랐는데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써주고. 이것만 막아봅시다. 어, 앞에서 써주고. 써주고. 너 어떻게 할 건데? 너 어떻게 할 건데? 빙결 쓰던가 새끼야. 어, 빙결 써. 어, 빙결 써. 빙결 써. 어, 빙결 써도 알 바 없어 근데 새끼야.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겁니다. 극상성 바로 이제 실력으로 개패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네가 못했잖아. 뭘 물음표야. 네 실력, 네 실력 부족이야, 새끼야. 네가 못해서 졌잖아. 어, 받아들여. 쉣. 근데 이거는 근데 상대가 약간 실수했죠. 이거는 미니페카 없어서 그 몬스터 녹이기 좀 빡세죠. 효과 써주고 상대 지금 감전이랑 이제 분노 다 빠졌기 때문에 이제 좀 무너 들어가죠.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이제 뭐 쉽게 막을 것 같아요. 자, 가드 앞에서 써주고 상대 진화 폭탄명이 빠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되게 쉽게, 쉽게 막을 것 같아요. 써주고. 아이 발키리 왜 뭐하는 새끼야? 뭐하는 새끼야? 다크 프린스 먼저 기계 치고 있어. 아 그냥 무덤 들어가지 말걸. 아 이거 상대 미니페 갔을 텐데. 아 그냥 버티면서 할 걸 그랬다. 이거 괜히 들어갔네. 괜히 들어갔네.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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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이거. 뭐가 위험해 이 새끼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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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쓰면 좆됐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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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없죠, 분노 없죠, 분노 없죠. 아씨. 아, 한 대, 한 대 맞아주겠다 그냥. 씨. 아니, 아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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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씨, 잠깐만, 아, 잠깐만, 좆됐다. 아, 위험한데. 스킬로 일단 좀 깎아주고 체력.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아, 야야야, 아니 또 막아야 돼. 근데 또 막아야 되네. 아 진짜 계속 막아야 되나. 감전 쓰네요. 상대한테 그냥 fireball 각 줄게요. 이거는 파, 너 fireball 써도 알 바 없어 이거는. 오케이. 이거는 무덤 들어갈게요. 이거 써주고 취까지 써서 이제 다 녹여주고. 오케이. 이것만 막아봅시다. 쉽게 막을 것 같은데? 신발이어서? 파울 써도 의미 없는데 새끼야? 어, 파울 써도 의미 없어? 발키리 살려주기 위해서 가드까지 써주고. 오케이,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아요.
나 지금은 필립 이제 삼천이백오십까지 어, 한 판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어주는 겁니다. 어, 계속 버티다가 이제 밀어버리는 거예요. 얘 거의 왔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 점수 너무 맛있다. 어, 제 방송 나오는 거를 꺼려하는 게 나와서 이제 좀 뭐 하면은 아니 아니 뭐야 뭐야 아니 왜 왜 왜 안 들어가죠? 아니 씨 아니 씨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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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이 씨발 클로 가, 가끔씩 이질한다니까 클래시 로얄이. 뭐야 얘 고블리네. 뭔데 이지? 아, 로자네요. <coughs> 로자. 그래도 우티비의 빠른 대처로 그 최악의 상황 막았습니다. 이런 경우가 이제 종종 발생하다 보니까 어, 대처를 해요. 저도 이제. 이게 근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서로 이제 신중하게 하고 있는데 어. 근데 이제 갈수록 유리해지는 거는 적긴 해요. 어. 갈수록 상황이 좋아지는 거는 적긴 합니다. 어. 상대가 여기서 fireball 때릴 수도 있어요. 그냥 상대한테 계속 fireball각 줄게요. 이거는. 어. 지금 교환해도 막 나쁠 건 없어서 어, 서로 막 교환해도 나쁠 건 없어요. 독 써주고 이건 좋다. 어, 이건 스킬까지 써줄게. 이거는 어 스킬 마또리 마또리 마또리. 오케이. 이 머스키만 이거 나무꾼만 녹여주면 되겠는데? 나무꾼. 오케이. 이러면 진화 나무꾼 버렸죠 상대. 오케이. 이 급하게 들어오네요. 써주고 이건 좀 맞더라도 어, 맞더라도 이거 이거 고블린 예측해줘. 고블린 예측 고블린 예측. 어 형이야 어 형이야 어 형 다 보여 이 새끼야 보여 임마. 어. 문까지 들어와주고 나줘. 과연 이 점 이상을 줄까요? 이 점 이상 줄만 하잖아. 이 점 이상 줄만 하잖아. 백 판에 한 판꼴로. 문제 이거는 무덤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는 고마운데요? 어, 이거는 고맙지. 어, 내 입장에서 고맙죠. 너 민피카 써도 안 되잖아. 너 어떻게 말할 건데 이 무덤 새끼들어. 너 발키리 어떻게 할 건데? 너 발키리 어떻게 할 건데요? 오케이. 아, 근데 데미지가 좀 애매하게 들어갔네. 오케이. 일단 근데 상대도 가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어, 오케이, 더 뺐죠? 감전 조사이 카드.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 두 배까지 버텨야 돼요. 아, 씨발. 아, 코스 차이 존나 나는데. 아, 아 이거 코스 차이 너무 나는데요. 하나 밀고 생각하자. 하나 밀고 생각합시다. 하나 밀고 생각하자. 그냥 하나 밀고 생각할게요. 오우 씨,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밀지도 못하겠는데? 야, 밀지 못, 밀지도 못하겠는데요? 반대 일단 맞아줄게. 이거는 맞아줄게요. 데미지 때문에 좀 맞아줘야 돼요. 이런 씨부레. 아니 뭔데? 아니 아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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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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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뭔데? 아니 뭔데 진짜 뭔데? 뭔데? 뭐냐고 이게 뭐야? 뭐야? 아니 씨발 뭔데 진짜로요? 아니 뭔데요 진짜로요? 아니 씨! 어 진짜 뭐야? 아니 방금 진짜 도둑 억울 안 끌리는 개발 진짜 개바잖아.
I can feel it somewhere inside, haunting,
아니 그거 아니었으면 개바르는 건데 씨발 진짜.
unwanted. There's a love that fits so perfect, it's hard to believe. There's a reason I can feel my heart stop beating.
이런 씨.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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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I'm alone, but I'm still feeling like someone's with me.
아! 아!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